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프레시마켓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쇼스 정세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나연입니다.
네, 자, 요즘 여름이라서 축축 처지고 입맛 없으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네. 맞아요.
이럴 때 예전에요, 친정엄마가 어, 요맘때 되면 김치 담가서 그냥 바로 보내주셨는데 하셨던 분들 많이 계시죠.
음.
요즘 엄마들도 힘드시고요. 날씨도 이렇게 지치다 보니까 쉽지 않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그 친정엄마의 그 정성과 귀한 재료 담아서 그 마음으로 친정엄마 김치를 준비해봤습니다. 잠시 후에 보시면 왜 이런 이름이 붙었는지 아실 것 같고요.
네.
자, 우선 구성 가격부터 공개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포기김치가 오늘 무려 십 킬로그램 갑니다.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
네, 여수 돌산 갓을 이용한 여수 돌산 갓김치까지 무려 일 킬로그램을 더해서 총 십일 킬로그램의 김치를 만나가실 수 있어요.
네. 어머, 지금 벌써 아시나 봐요. 십일 킬로그램 여수 돌산갓 김치까지 해서 삼만 오천구백십 원에 가능하고 최대 적립금 십 퍼센트까지 벌써 네 분이 먼저 선택해 가셨어요.
음,
자, 백 퍼센트 국내산 농산물 사용한 건 기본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방송 당일 오늘 갓 담가서 바로 버무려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어머, 진짜 친정엄마가 아, 오늘 김치 담가서 택배로 보냈다, 퀵서비스로 보냈다 하는 그 느낌을 그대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음.
이 안에 들어가는 농산물은 모두 다 국내산 농산물이고요. 지금 가장 맛있는 산지의 재료들만 계약 재배를 통해서 엄선을 했습니다.
네.
국내산 배추는 기본이고요. 배추만 보셔도 어우, 좋은 배추 썼네. 눈으로 보이시죠? 그리고 오늘 중요한 건 요거예요.
네, 국내산의 돌산갓, 그것도 이제 돌산갓 하면은 여수잖아요.
여수죠.
여수의 돌산갓을 또 사용을 해드렸고요.
아우. 네.
옆쪽으로 보면은 실한 무까지 보이는데요.
네.
이것마저도 저희 국내산 맞춰드렸어요.
다 국내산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시간이 이제 없으니까 빠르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신안 천일염으로 간을 진짜 제대로 절여냈고 여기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젓갈이 강경 젓갈하면 다들 맛있는 거 아시잖아요. 김치 맛을 내는 비법이 이 안에 있는데 강경 젓갈로 해서 국내산의 멸치젓, 새우젓, 그리고 갈치속젓이 들어가서 감칠맛 내고요. 국내산의 찹쌀풀은 물론이고 고춧가루며 생강, 마늘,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파, 양파, 대추, 지금 부추까지 다 국내산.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이거란 말이죠.
네, 육수.
김치를 담글 때 맹물로 담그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맛있는 집 김치는 육수부터 다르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요 비싼 디포리 국내산, 이거 멸치도 국내산, 다시마도 국내산, 그리고 여기에 황태에 무와 파로 진한 육수를 낸 다음에 이걸 갖고 김치를 담가내서 오늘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김치 맛이 다르겠죠. 자, 빛깔만 보셔도 허, 이거 지금 다 가는 거예요.
네, 맛있더라고요.
배추김치가 십 킬로그램, 갓김치가 오늘 일 킬로그램, 그것도 여수돌산갓으로 가는데요.
네,
자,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저는 이거 십 킬로그램. 와!
오, 무겁죠?
<laughs> 진짜 밥 먹고 들어왔는데도 힘드네.
어, 포기김치 십 킬로그램, 여기에 여수 돌산갓 김치까지도.
야, 이거 진짜 묵직하고요. 여기에. 네.
자, 보세요. 이거 일 킬로그램, 도합 그래도 십일 킬로그램을 만나가실 수 있으세요.
음. 네. 자, 그러면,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꺼내서 상태가 어떤지.
네.
오늘 갓 담가서 보내드린다고 했어요. 여러분 주문하시면 바로 오늘 갓 담근 거 보내드릴 거고요.
아, 네.
지금 살짝 열어보게 되면, 어, 묵직하다.
어, 우선은 향기가 너무 좋고요. 와, 배추 실한 거 보세요.
어, 포기 하나가 진짜 와실하네요.
음,
그리고 빛깔도 지금 그렇고요.
네.
향도 굉장히 맛있는 향이 나잖아요.
그러면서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친정엄마 김치를 추천해드리고 싶은 이유가 양념을 아끼지 않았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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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아? 예. 맞아요. 그리고 지금 좀 잡아주세요. 와, 진짜 많다. 십 킬로그램.
진짜 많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보시게 되면 이게 국물 육수 아까 말씀드렸죠?
어, 정말 김치의 생명은 에,
디포리랑 멸치, 그 진한 육수, 진짜 김치 생명이 또 김치 요 육수예요.
육수잖아요. 마르면 안 되잖아요.
음.
이렇게 촉촉하게 드셔보실 수 있는데 심지어 오늘 당일 생산된 김치로 보내드려요.
네. 이거 보여드릴게요. 아. 네. 그리고 요거 한번 잘라볼게요. 갓 담근 김치, 생김치 소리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삭한 소리. 야!
씨에프의 한 장면, 그 소리 같아요.
그리고 요거 한번 양념도 지금 보여드리면요.
네.
아끼질 않았어요. 하나하나 진짜 요 사이사이 양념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러분 보시게 되면 어머 진짜 귀한 양념이 정성껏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요거는 맛을 보고 가야죠.
너무 맛있겠다. 네. 네.
요렇게 한쪽 뜯어서 요, 네, 요건 제가 먹을게요.
아니, 제가 오늘 방송 들어오기 전에 너무 몸이 안 좋았는데, 네. 이거 보니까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요.
<laughs> 네, 입맛 살아요?
어.
좀 이따가 한 잔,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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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조각 드릴게요.
네. 네.
음, 소리 들리세요?
어떡해요. 아삭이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아, 어머, 진짜 잘 절여졌다. 이 삼십오 년의 노하우라고 하더니 김치만 전문으로 해온 업체는 역시 다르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네. 아삭거리고요.
음.
굉장히 감칠맛이 있으면서 짜지 않은데 저는 큰 점수를 주고 싶었고요.
네. 음. 그쵸?
자, 김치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갓 한 밥에다가 다른 반찬 필요 없이 맛있게 즐겨보시는 거예요.
음. 네. 어. 자, 한 숟가락 떠보세요.
네.
밥이 뜨거우니까 살짝 뜨셔가지고, 여기다 제가 김치 하나 올려드릴게요.
네. 음. 아우,
음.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네. 음.
음. 이거 보세요. 와, 빛깔이 끝내주죠.
어.
와.
아우, 이 갓한 김치 먹고는 싶은데 냉장고 봤더니 다 쉬어 꼬부러진 김치밖에 없어요 하시는 분들.
<laughs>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음. 음.
나연 씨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입맛 좀 살죠?
네.
기운 없을 때 여름에는요 잘 드셔야 되는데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지금 삼겹살 위에다가 김치 딱 얹어서 구워서 드시면 이거 진짜 또 맛있잖아요.
음.
한번 썰어볼게요. 음, 요거.
야. 아니, 고기 좋은 거 사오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김치의 맛이 또 고기의 맛을 좌우하거든요.
네. 이거 보세요. 그쵸? 한번 드셔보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우. 네.
음, 야, 요거, 요거, 요거. 음. 이게 양념이 진짜 잘 돼 있잖아요.
음.
그리고 깊은 맛이 달라요. 자, 지금 채널 넘기다가 들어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아예 저희가 설명 전부터 어, 지금 알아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데, 오늘 친정엄마 김치 저희가 요거 십 킬로그램 배추 포기김치 보내드릴 거고, 일 킬로그램의 여수 돌상갓 김치까지 보내드릴게요.
음. 음.
놓치지 마시고요. 원하시는 분들 지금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평범한.
네, 자, 오늘 아, 알아보시고 주문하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네요. 친정엄마 김치예요. 삼십오 년의 김치만 한 길을 걸어온 업체이기 때문에 진짜 우리 친정엄마 보통 한 삼십 년 넘게 김치 담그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 엄마의 느낌 그대로 가져가시고, 오늘은 무엇보다도 배추 포기김치만 십 킬로그램도 참 좋아요. 근데 여기에 그 지금 딱 맛있는 귀한 김치죠. 여수 돌상갓 김치가 또 일 킬로그램에서 총 십일 킬로그램 가는데 삼만 오천구백십 원인 거예요.
네, 킬로그램당 가격을 따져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갓김치는 시중에 나가서도 구하기 쉽지 않을 뿐더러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오늘 알뜰한 금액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제일 좋았던 건 방송 당일날 생산된 제품으로 보내드린다는 거.
그렇죠.
신선하게 가니까 갓한 김치맛 즐겨보실 수 있고요. 기호에 맞게 또 익혀서 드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받으시면 한 오 킬로그램 정도는 김치냉장고에 넣어 드시고 천천히 익혀 드시고, 한 반 정도는 여러분 그냥 상온에 하루 이틀 정도 두셨다가 드시면 딱 좋더라고요.
네.
자, 오늘 여러분 가져가시는 김치는 왜 저희가 친정엄마 김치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백 퍼센트 국내산 이 주 원료는 물론이고요.
이 안에 들어가는 젓갈이 달라요. 엄마들이 김치 담을 때 어때요? 아우, 젓갈 하나라도 맛있는 거, 좋은 거 써야지 하시잖아요. 자, 이 안에 들어간 젓갈은 모두 다 강경 젓갈. 아, 다르네. 그리고 여기에 멸치액젓, 새우젓은 물론이고요.
네.
갈치속젓이 함께 들어가니까 오, 여기 깊은 맛이, 감칠맛이 싹 살아나요.
음.
방금 전에 몇 세트 나갔어요?
삼백 세트 벌써 판매 돌파됐습니다.
<gasps> 빠르네요.
저희 어머니는 뭐 입맛 없고 이러실 때 갈치속젓을 밥에다 슥슥슥슥 비벼 드시고 여러 가지 요리하실 때도 넣고 하니까 그 풍미가 달라지더라고요.
그런 분들 많이 계시죠?
근데 그 귀한 갈치속젓까지도 아끼지 않고 넣어드렸습니다.
네.
요즘 같을 때에는 뭐 이것저것 너무 귀찮아요. 입맛 떨어졌어요 하시는 분들 참 많으실 텐데 뜨끈한 쌀밥이에요. 그래서 요 김치 하나만 싹 얹으면 뭔가 기운나고 입맛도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네. 아. 그리고 저는 요거 지금 여수 돌산갓김치 먼저 갖고 가서 먹어봤거든요.
환상.
삼겹살이랑 이걸 먹었는데 진짜 맛있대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 삼겹살 먹을 때 쌈장이고 뭐고 막 준비할 게 많은데, 아우, 갓김치 한 조각 딱 올려가지고 먹으니까 초등학교 오 학년짜리 남자아이도요, 너무 잘 먹는 거예요.
네.
아니, 배추김치도 맛있지만, 어, 돌산갓김치는 딱 이 여름의 별미고요.
네. 이 맛을 알았네.
그리고 귀하기 때문에 집에서도 사실은 담그기가 힘드신데, 여러분 오늘 함께 보내드릴게요.
네.
구성 괜찮지요? 그리고 오늘 갓 담근 김치로 방송 당일 생산한 걸로 보내드릴 거예요.
네, 가격까지도 삼만 오천구백십 원에 모시겠습니다. 종료 시간 이십팔 분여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짧게 보여드리는 이 프레시마켓에서 믿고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 타고 왔나요? 내 맘을 흔들흔들 흔들리게 해놓고 알고도 모른 척한다면 너무나 얄미운 당신. 올레 올레 튕기지 말고 내게 다가올래. 네 맘에 들었다면 나 한 번쯤 안아봐도 괜찮아. 올레 올레 멋지게 후끈하게 다가올래. 살며시 입 맞춰도 나 모른 척 눈 감아줄게.
네, 자, 지금 HOME & SHOPPING에 어, 엄마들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주문하고 계십니다. 알아보시는 것 같고요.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반응이 더 지금 뜨거워요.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집안에 딱 갓 탄 김치 없으시잖아요.
네.
다 쉬어 꼬부라진 김치 볶아 먹어야 되고 요리에 넣어 먹어야 되고 이러신 분들이라면 오늘 방송 당일 생산된 제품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아, 어. 네. 네, 다 백 퍼센트 국내산 농산물 사용했고요. 여기에 강경젓갈 썼죠. 그리고 진짜 디포리부터 다시마, 멸치, 황태까지 넣어서 진한 육수를 내서 만든 김치예요. 그래서 친정 엄마의 정성 그 느낌 그대로 가는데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포기김치가 십 킬로그램, 어머 이것도 너무 좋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수 돌산갓 김치가 함께 갑니다. 이것만 일 킬로그램 사시려고 해도 밖에서 비싸잖아요. 십일 킬로그램 입맛 딱 사로잡아줄 콤비로 보내드리면서 삼만 오천구백십 원에 가능합니다.
네.
앱으로 하시면 최대 적립금 또 있어요. 백 퍼센트 국내산 농산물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면서 이거 중요하죠.
네, 방송 당일 생산된 제품으로만 다 모아서 챙겨드리기 때문에 신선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 음. 그렇죠.
기호에 맞춰서 익혀 드실 수 있는데 제가 깜짝 놀랐던 거, 어머 세상에 이건 어쩜 이렇게 익히면 익힐수록 맛있지?
와. 네. <laughs>
역시 친정 엄마의 손맛이 그대로더라고요.
네. 깊은 맛이 달라요.
네, 삼백, 오백 세트, 아, 삼백오십 세트 판매됐습니다.
네. 와. 네, 지금 전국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주문하고 계시는데요.
네.
자, 삼백오십여 분이 동시에 주문하고 계세요.
어, 아,
이거 제가 십 킬로그램 혼자서는 못 들겠어요. 여러분, 이 정도의 묵직한 양을 가져가시고, 우리 나윤 씨가 들고 있는 요거, 지금 돌산갓 김치까지 일 킬로그램, 요거 두 개 다 보내드리는 거 맞아요.
너무 무겁. 네. 아, 진짜 맛있어요. 네. 네.
그리고 우선 개봉을 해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바-, 받아보는 상태가 어때? 오늘 담가서 바로 갑니다.
아.
친정엄마가 예전에 그러셨잖아요. 어, 오늘 김치 담가서 바로 택배로 보냈어. 그래, 예전에는 고속버스 타고 받았거든요.
네.
<laughs> 그 느낌 그대로.
엄마, 근데 이번 연도에는 왜 안 보내?
네. 엄마 힘들어서 못했어.
김치 했어? 안 했어?
미안해, 딸.
음.
이제는 딸내미들이 엄마들한테 보내주는 거죠. 자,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사이에 계속 꺼내고 있는데요.
네.
와, 진짜.
어우, 굉장히 실하고요. 크기도 좋고요.
와, 지금 야, 굉장히 양이 많네요.
네.
십 킬로그램이 진짜 한참 드시겠어요. 애들 이제 곧 있으면 또 방학하고 여름 휴가 가시잖아요. 그때까지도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이고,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김치 국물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그냥 맹물로 만든 게 아니라 김치 육수를 진하게 냈어요. 디포리, 다시마, 멸치, 그리고 여기에 황태에 무에 지금 여러분 보시게 되면 파까지 넣어서 진한 육수를 냈는데요. 와, 어, 네.
깊이감과 감칠맛이 아예 다르고요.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아, 이거 진짜 거짓말 조금 보태서 얼음장 깨지는 소리 아니에요?
어, 진짜. 그쵸? 아삭한 소리가 그냥 눈으로 보이시고 들리시죠?
어.
그럼 여기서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념을 진짜 아끼지 않은 김치인지 아닌지 이렇게 보면 우리가 알잖아요. 진짜 제대로 와 꽉꽉 채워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그냥 받으시면요.
아끼지 않았어요. 음.
오늘 담가서 보내드리니까 애들이랑 한번 보쌈도 해서 드세요. 요즘 기운 떨어질 때 보쌈할 때 이 생김치 진짜 맛있거든요.
음! 생김치인데도 맛있고, 전 익혀 먹었잖아요. 익혀 먹으니까 또 깊은 맛이 좋더라고요. 짜지 않으면서 또 강경젓갈이 또 들어가니까 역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음!
맞아요. 시원하고 굉장히 풍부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게 뭐냐면, 음, 제가 장갑을 벗었는데 이건 꼭 보여드리고 지나가야겠어요, 여러분.
음. 네.
오늘 가져가시는 게 여수 돌산갓김치인데요.
여수 돌산갓으로 만든 여수 돌산갓김치.
음, 요거.
이거 정말 별미더라고요.
음. 자, 보세요.
음. 어우, 실하다.
갓김치는 집에서 잘 못 담그시죠?
음.
이유가 뭐냐면 요거 절이는 것도 힘들고, 그리고 요 잎사귀 한번 보실래요? 이거는 예술이에요, 예술.
아우, 너무 싱싱하지 않아요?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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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어.
와, 요런 거에다가 지금 입맛 없을 때 밥 싸가지고 딱 드시면은, 그쵸?
밥 싸 드시는 것도. 고기도 좋고요.
입맛 싹 살아나겠죠?
회 싸 드시는 것도 좋아요.
이거 따로 일 킬로그램 사려고 하셨던 분들 오늘 그냥 다 드리니까 가져가시고, 자, 그러면 자, 밥 한 숟가락 떠보세요.
네. 맛을 봐야죠.
<laughs> 우리 입맛 없을 때 김치만 맛있어도 얼마나 또 입맛 싹 살아나요.
갓한 밥에다가, 아, 이게 한국인의 밥상 중에서 제일 유명한 밥도둑이 아닌가 싶어요.
그 느낌. 음. 와, 김치 싹 올려줬습니다.
네. 아우, 빛깔 조화도 너무 좋고요.
오. 네, 지금 갓 담근 김치 필요하시잖아요.
영양도 좋고요.
요렇게 드시는 거예요. 갓김치까지 제가 좀 너무 큰 걸 드렸어요, 나름씨.
음, 음,
음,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게 입맛 싹 살아나죠.
너무 맛있어요.
요 느낌이에요.
음.
자, 그리고 어, 삼겹살에도 좋지만 저는 요번에는 묵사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네.
요거 지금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이럴 때 어, 그쵸.
아우, 진짜 땀에, 등에서 땀이 얼마나 주룩주룩 나는지.
근데 이제 좀 가볍게 먹고 싶고 입맛 싹 살리고 싶을 땐 이렇게 묵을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네.
채소 조금 썰어 넣으신 다음에 요렇게 해가지고 묵을 얹어주시고 그 위에다가 김치를 마지막으로 사사사 이렇게 올려가지고 젓가락으로 할 걸 그랬다.
음. 야. 음.
이렇게 해가지고 어우, 딱 입맛 살지 않아요?
어머, 이거 그러면은 밖에 나가서 사 먹는, 그 교회로 나가서 맛봤던 그 맛이잖아요.
응. 음. 네. 그 묵사발.
어.
어, 김치가 맛있어야 돼요.
음, 음, 네.
묵사발에는. 한번 먹어볼까요? 우선 육수부터 한번.
음,
김치 국물 아까 말씀드렸어요. 진한 육수를 냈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육수만 우선 마셔볼게요.
음.
음.
와.
아, 시원하다.
어, 그냥 가벼운 느낌이 아니고 더 깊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음, 음. 그치요. 이게 강경젓갈 들어가고 진한 육수 들어갔으니까.
어, 어,
음!
어머, 음, 칼.
아, 진짜 맛있다. 자, 여러분 오늘 날도 더운데 입맛 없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오늘 저희가 어, 지금 시간이 이십 분밖에 남지 않아서 좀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조금 어, 속도 내셔야 될 것 같은데 십 킬로그램의 포기김치에 오늘 그 귀한 여수 돌산갓 김치까지 일 킬로그램 해서 십일 킬로그램 보내드리겠습니다. 삼만 오천구백십 원 이거 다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오늘 보셨을 때 함께 하세요.
소금보다 더 귀한 것은 황금이라지.
네, 자, 삼십오 년의 노하우를 갖고 있는 김치만 한 길로 걸어온 기업에서 만든 정말 믿을 수 있는 김치라서 저희가 아, 친정엄마랑 김, 친정엄마 김치라는 브랜드가 정말 딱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음.
오늘 날씨 너무 덥죠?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막 습하고 축축 처지고 이럴 때는 우리가 잘 먹어야 돼요.
그렇죠. 근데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요.
어, 맞아.
이것저것 요리도 하기 싫어요 하시는 분들 그냥 갓한 밥에다가 진짜 이 진짜 딱 갓한 김치만 싹 얹으셔도요.
<laughs> 네. 음. 네.
입맛이 되살아나고 가족들 너무 좋아해요.
아니, 참 신기한 게 우리가 한국 사람 밥상에서 밥이랑 김치 없이는 못 살잖아요.
어. 네.